썸남이 다른 여자와 스킨십을 하고 있다?
내가 일, 일전에 읍내에서 바닥하는 게 저 여자다.
자신의 눈으로 직접 확인하게 된 순간
봤나, 동생? 봤나?
밀당의 브레이크는 고장나고 폭주하는 질투심.
뭐야, 서 선생님 말대로 예쁜 여자만 보면 겁나 세릴 거다 막 그런 건가?
다른 여자와 함께 있는 것만으로 자신이 먼저 밀어낸 그에게 느껴지는 배신감. 하지만
내가 예뻐지기로 작정하면 신수업에 무슨 일이 생기는지 보여줄 테니까. 나 윤봄이야. 머리를 올려볼까? 응.
학교 사람 모두가 윤리만 보면 윤리적이지 못한 생각을 들게 만들었던 번뇌 여신의 모습으로
뭔 일이고?
어? 한결이었구나.
그의 앞에 나타나게 되는데,
물어볼 게 있는데요.
그런데 뒤도 안 돌아보고 달리는 남자.
뭐니?
왜 언제까지 뛴 거야?
어? 이봐요, 손정희 씨! 야! 야, 이 비겁한 새끼야!
그렇게 달리고 달리며 정신을 차려보니 어느새 남자의 손에 채워진 수갑. 뭔 짓을 했길래? tvN 스프링피버. 분명 천군이라 했던 봄이의 백군 커밍아웃.
정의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저스티스.
Fiat justitia rua caelum. 저 윤봄 원래대로 백군에 남겠습니다. 윤리를 가르치는 선생으로서 학생들에게 정의에 대한 올바른 가치관을 심어주고자.
그래 그래.
왜?
어, 그래 하라고.
홍 선생님이 쿨하게 넘어간 이유.
백군 학부모 대표 사임합니다.
사임요?
동표 할머니가 대신해 준답니다.
아이고, 걱정 마이소.
예.
그렇게 재규는 다시 출전하려 해도
니는 편안하게 저 객석에 가 있어라.
다시 돌이킬 수 없는 상황.
아이 그 제발 좀 시작하잖아요. 홍쌤.
제가 뭘 잘못 들은 거죠?
첫 번째 주자.
왜 학부모 대표를 동표 할머니가?
위치로.
Fiat justitia rua caelum 맞나? 영어를 쓰고 한번 달려보자.
스스로 출전을 포기한 재규가 이곳에서 할 수 있는 것.
출발! 아, 윤범 선수 출발이 늦었습니다.
전혀 밀리지가 않습니다.
뒤에서 지켜본 것밖에 없는 상황.
발을 발을! 야야야야! 반칙! 반칙!
아, 홍종표 선수 저거 아니죠?
반칙!
아, 이게 뭔가요? 윤범 선수 자세가 무너졌습니다.
동표할매, 동표할매. 어, 할머니.
양복희 선수 지금 전력 질주가 맞나요?
아, 이렇게 백군 역전의 기회를 또다시 날려버리고 마는 겁니까?
그렇게 힘 한번 제대로 써보지도 못한 채 백군은 시작부터 무너지게 되고,
아이고, 아이고, 아야,
괜찮으세요?
인공관절이가 완전히 디비지는가 보다.
재규는 당장이라도 백군으로 뛰고 싶지만
상황이 바뀌었다고 약속이 바뀌는 건 아니잖아. 삼촌 믿는다.
한결이와의 약속이 발목을 잡던 그때
백하이!
씨, 거봐, 무릎 다쳤다는 거 다 거짓말이었어.
내가 와 거짓말을 했냐면.
나 때문이겠죠?
왜 알았습니까?
아니, 선재규 씨, 공과 사 구분 못하는 사람이에요? 우리 사이에 불화가 있었다고 해도 팀한테까지 피해를 주면 안 되는 거죠.
아, 그, 그 이유가 아니라.
물론 제가 선재규 씨한테 과도하게 화낸 측면이 있다는 점 인정합니다. 하지만 저한테도 응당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으니까.
무슨 이유입니까?
궁금해요? 그럼 봄식이 목에 메달부터 걸어주세요. 이유는 메달 걸어준 날에 속 시원하게 말씀드릴게요.
그렇게 보미의 승리를 위해선 한결이와의 약속을 어겨야 하고,
안 됩니다.
한결이와의 약속을 지키면 보미와의 약속을 어겨야 하는 상황.
정뜻이 그러시다면 알겠습니다.
그렇게 모든 약속은 지킬 수 없던 그 순간,
아, 아 보미 씨, 아.
보미의 무릎에 힘이 풀리게 되면서
뭐 하는 겁니까?
어, 왜 이러지? 이왕 다리 풀린 김에 이렇게 앉아서 말씀 좀 드릴게요.
한 번도 본 적 없던 보미의 구구절절한 부탁이 시작되는데,
동표 할머니의 꿈은 전국체전 계주 선수였습니다. 지금이라도 메달을 걸어주고 싶진 않으신가요? 네?
내는 삼촌 믿는다.
못합니다.
하지만 보미의 눈물 나는 썰에도 재규는 한결이와의 약속을 지키기로 하지만,
최종, 최최종, 진짜 최종! 마지막으로 저 딱 한 말씀만 드리고 갈게요.
보미의 최최종, 진짜 최종의 한마디로 인생 최대의 고민의 시간이 찾아오는데,
사실 제가 여기 온 거 봄식이 때문도 아니고 애들 때문도 아니고 내가 선재규 씨가 필요합니다.
다시 한번 말해보이소.
최종, 최최종, 진짜 최종!
아니 그게 아니라 그 보미 씨한테 내가 뭐 하다 했습니까?
나한테 선재규 씨 꼭 필요한 사람입니다.
꼭 필요한 사람. 꼭 필요한 사람.
그렇게 구구절절한 이유가 아닌 자신이 꼭 필요하다는 보미의 한마디로 재규는 한결이와의 약속을 잠시 보류한 채 보미의 곁으로 향하게 되고,
이렇게 되면 말이에요, 경기가 어떻게 전개될지 양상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삼촌 씨.
내가 어이 하면
재규의 시그니처 구호를 함께 외치면서
어이
백군에게 승리를 안겨다주는 재규였죠.
이렇게 경기 종료됩니다.
이렇게 승패를 나눌 마지막 경기만을 남기게 되고,
그동안 힘든 훈련 따라와 주느라 다들 고생 많았다. 자, 마지막 경기인 만큼 아무 생각 말고 그동안 받은 스트레스나 실컷 풀어라. 나머지는 내가 책임진다.
네! 책임은 누가 져주는 것이 아니다. 힘껏 던져라. 정상에서 만나자. 청군 파이팅!
시작을 알리는 징소리와 함께 우승을 위해 공을 던지던 그 순간, 책임의 한 방을 날리게 되면서 재규는 학생들과의 약속과 보미와의 약속도 지킬 수 있었습니다.
백골 승리!
물론 한결이와의 약속을 어긴 채 말이죠.
배신자.
이 자식이 삼촌한테 배신자라니.
네네. 태어나서 단 한 번도 삼촌이랑 약속을 거스른 적이 없다. 욕하지 말라 해서 쌍시옷 들어가는 건 입 밖에도 안 냈고, 일탈행동 하지 말라 해서 담배 한 모금 술 한 방울 입에 안 댔고, 선생님 말씀 잘 들으래서 심지어 홍조빠한테까지 고개를 숙였다. 근데 내한테 하나뿐인 가족이 어떻게 내랑 한 약속을 어기노? 와 그랬노? 아 와!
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
모른다.
모른다고?
아 그래. 내가 와 그래 열심히 뛰댕겼는지, 어? 그 하나뿐인 조카놈 약속까지 바토내면서 와 운동장을 기나갔는지 내도 내 마음을 모르겠다 이 말이다. 그라는 니는 와 악을 쓰고 질라 했는데.
모른다.
몰라.
아니 내도 그냥 삼촌처럼 모른다고. 내는 그냥 가가 웃는 거 그거 하나 볼락한 거 그게 단데.
내도 그거 몰라 한 거 그게 나거든.
그렇게 재규와 한결이 서로의 입장을 알게 되는 그 시각.
봄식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매일 땄어.
내가 제일
선재규 죽여주는 남자야. 매끈한 표면, 듬직한 기둥, 반짝반짝한 밤이슬까지.
어느새 재규의 모습 하나하나에 반응하는 봄이었죠.
어머, 물러서 연범.
한편 재규는
아버지가 약속 지켰다잉.
엄마도.
봄식이에게 승리의 메달과 함께 별장까지 선물하게 되고,
됐다, 봄식이 별장. 이야. 어?
가볼까?
옳지, 옳지. 어, 어.
그 순간 봄이에게 꼭 필요한 사람이라는 말에 이어 불같은 재규를 얼어붙게 만드는 한마디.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빠. 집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laughs> 아, 봄식아, 아빠도 I love you. 사랑한다. 그 사랑, 사랑하니까 그 뭐 우리 사, 산책이라도 한번 갈까?
좋아요. 산책 가요.
그날 밤 두 사람은 산책을 나가게 되면서 눈치 백단 봄식이는 자연스럽게 자리를 피해주고,
봄식아, 봄식아!
아, 그냥 두이소. 우리 둘밖에 없습니다.
그날의 이유를 듣게 되는데,
실은마 내가 짐작 가는 게 몇 개 있는데 내가 봄씨 술 주정하는 거 봐서 그랬습니까?
아니요.
서울에서 무슨 일 있었냐고 자꾸 물어봐서.
아니요.
아니면 송중기도 아닌데 재벌집 막내 아들 행사에서.
아니요, 아니요.
아니면 그거밖에 없네. 그 내가 자꾸 보미 씨한테 선 넘을라 해서 그런 거 아닌겨?
선재규 씨가 선 넘을까 봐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럼 뭡니까? 내가 선 넘을까 봐 그런 것도 아니면 대체 그렇게까지 화낸 이유가 뭐냐 말입니다.
내가 선 넘을까 봐.
재규와 함께 있을수록 서울에서의 기억은 지워진 채 환하게 웃고 있는 자신의 모습. 봄이의 계절은 재규로 인해 다시 봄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보미 씨 그 말은 내랑 선을 넘고 싶다 이 말이죠?
아니요. 선재규 씨랑은 선을 안 넘겠다. 그 말입니다.
선 긋지 마. 확 넘어버리기 전에.
와, 이 서울 사람들 화법 희한하네. 내랑 선을 안 넘겠다는 이유가 뭔가요?
벌써 일 년이 지났지만 아직도 생생히 봄이를 괴롭히는 그날의 악몽.
여보세요?
집 앞이에요. 잠깐 나와요. 왜 내 문자에 답이 없어요? 나 자꾸 그러니까 더 보고 싶잖아요. 나같이 다정한 남자가, 나같이 다정한 남자가 정상이야!
제가 신수읍으로 내려올 때 다짐한 두 가지가 있어요. 첫째, 다시는 학부모랑 엮이지 않는다. 둘째, 무조건 학부모랑 엮이지 않는다.
그러니까 내가 학부모라서 보미 씨랑은 안 된다 이 말입니까?
네.
그 순간
내가 학부모가 아니면 나한테 선 넘을 수 있습니까?
아니. 네.
네.
아니? 네.
네.
어머, 제가요, 제 내선 분명히 아니라고 명령을 내렸거든요? 근데 요놈의 입이 자꾸 막 지멋대로 나불거리는 바람에.
기다리지 뭐.
이것이 재규가 생각해낸 방법.
에? 한결이 졸업하려면 앞으로 이 년이나 남았는데요?
이 년 뭐 길긴 긴데 그
깔 거 그냥 대충.
길죠. 무슨 군대 고무신도 아니고.
내 삼십육 년 윤봄을 기다렸는데 뭐 그깟 이 년 뭐 못 기다리겠습니까? 그러니까 내 안 믿어 보이소. 한결이 졸업하는 날 여기서 다시 만납시다. 그날이 윤봄, 선재규 일 일입니다.
그렇게 이번에도 듬직한 재규스러운 고백에 봄이는 재규를 믿게 되면서 두 사람은 자신의 마음에 이 년 약정을 걸게 됩니다.
그럼 저 선재규 씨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하지만 절대로 다른 사람들, 특히 학생들이나 선생님들 앞에서 절대로 티내면 안 돼요.
그런데
뭐 보고 계십니까?
빨리 빨리.
봄이의 믿음을 하루아침에 무너지게 만드는 배신자의 실루엣을 목격하게 되는데,
내가 일전에 읍내에서 부탁하는 게 저 여자다.
아니, 저 정도 외모면 인류를 기쁘게 해주기 위해서 태어난 거 아니에요? 참 희한하지. 아니, 선재규 저 자식은 무슨 놈의 복이 많아가 저런 미인을 만나노? 이해가 안 돼, 이해가.
심지어 소문 속의 여자와 자연스러운 스킨십까지.
봤나, 동생? 봤나?
내 삼십육 년 윤범을 기다렸는데 뭐 그깟 이 년 뭐 내가 믿어보이소.
얘기다.
재규가 여자를 만난다는 소문은 사실이었던 것이었죠.
뭐야, 이 년을 기다린다놓고 양다리였어? 아니면 서 선생님 말대로 예쁜 여자만 보면 겁나 세니까 막 그런 건가?
그렇게 오만 가지 생각이 보미를 덮쳐오게 되면서
내가 예뻐지기로 작정하면 신수업에 무슨 일이 생기는지 보여줄 테니까. 나 윤범이야. 머리를 올려볼까? 응.
보미는 재규의 관심을 끌기 위해 일 년 전 봉인했던 윤리 여신의 모습을 꺼내게 되는데,
뭔 일이고?
어? 한결이었구나. 물어볼 게 있는데요.
그 모습에도 재규는 아무 말 없이 도망칠 뿐.
뭐니? 이봐요, 선재규 씨! 야! 야, 이 비겁한 새끼야!
하지만 이 모든 건 언제나 역시나 오해일 뿐.
어이, 얼마나 뛰었길래 김이 다 살아있노?
니 학교 때려치우고 검정고시 볼 생각 없나?
내가 와 검정고시를 보는데.
싫나?
싫다.
알았다. 그 타임머신 같은 거는 아직 개발될 때가 안 됐지?
멀었다.
과학자분들은 뭐하노? 빨리빨리 일 안 하고.
재규는 아주 착실히 보미와의 약속을 지키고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오늘부터 윤범은 한결이의 선생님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
그렇게 보미를 보면 이 년은커녕 이 초도 버티지 못하고 손이라도 잡고 싶은 마음이 생길까 불안정한 마음을 어르고 달래던 어느 날,
쌤이요, 어디 딸 줍니까?
어떻게 된 거야?
그 공차가 오는데 웬 놈이 요래 요래 쌤 집 문을 따고 있는 겁니다. 그래가 신고를 해봤는데.
뭐?
보미의 시야에서 도망치기 바빴던 재규는
집주인인데요. 도둑이 잡힌 건가요?
빈집털이범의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는데,
나야.
삼촌이 도둑이셔?
봄씨, 내가 막 내가 봐도 딱 내가 도, 도둑 같긴 한데.
아는 분이십니까?
아는 분이라고 해도 도둑이 아니라고 할 순 없죠.
아니 이건 뭐 어째 이거 아 채웁니까 뇌를. 아, 봄씨.
그때
이놈의 새끼들만 안 비키나? 내가 임마 이 새.
삼촌, 이놈이 도둑놈입니다.
진짜 범인이 재규 앞에 나타나게 되면서
니는 오늘 뒤졌다. 어? 일로 와.
마을을 공포로 몰아넣었던 패기를 두르며 무작정 범인을 쫓기 시작하고,
아, 내 나쁜 사람 아닙니다, 전. 내리놔라.
니 뭔데?
끝까지 흉기를 들며 저항하는 모습에 재규는 결국 금지된 기술을 꺼내게 되는데,
아니 말이 됩니까? 예? 내가 와 폭행범입니까?
사실 오해, 오해가 돼, 오해가 되어버린 이번 절도 사건.
아, 이거 빨리빨리 하고 가야 되는데.
아무래도 사람 있을 때 다시 오는 게 낫겠지.
그럼 출장비는 따블이니까. 그래 아시지?
그저 돈을 아끼기 위해
바꿔놓고 집주인 오면 번호 가르쳐주면 되겠지 뭐.
그렇지.
보미가 없는 사이 문을 고치려 했던 집주인.
아, 안 되겠다. 이거 빠르나 더 가봐야지.
봄씨가 뭐고?
처음부터 모든 게 오해일 수 있다고 생각했죠. 도둑이 한 짓이라고 하기엔 아름답게 땄거든요.
그렇게 모든 게 오해라 해도 소문의 모습대로 철장에 갇힌 재규의 모습.
보미씨,
사람이 왜 이렇게 무식해요?
무식이요.
경찰들까지 출동한 마당에 왜 설쳐서 이사다를 만드냐고요. 낄 때 끼고 빠질 때 빠지고 낄낄빠빠 몰라요?
보미씨, 내는요. 보미씨 이름 무조건 낄낄입니다. 빠빠는 없습니다. 다시 아까 같은 상황이 와도 저 양반이 도둑이라는 일 퍼센트의 가능성만 있어도 내는 다시 잡으러 갑니다. 그게 이 선재규의 방식입니다.
그게 무식하다는 거예요. 최희준 씨 좀 보세요. 땀 한 방울 안 흘리고 범인 위치까지 찾아낸 거 못 봤어요? 머리 좀 쓰고 살면 안 돼요?
아니 근데 보미씨, 최이주이랑 내를 비교합니까?
비교가 되니까 비교를 하지.
내 진짜 치사스러브가 이 말까지 안 할래 했는데 보미씨 오늘 봄식이 만나는 것도 잊어보고 뭐 했습니까? 예? 오늘 저 최이주랑 커피 마시고 온 건 내 모를 줄 압니까?
이제는 보미마저 오해를 사게 되는데.
적반하장이라는 단어를 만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조상님. 자기는 뭐? 어? 나는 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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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뭐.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니 그냥 본인에게 직접 질문하고 대답하고 어? 사랑하면 끝날 문제인데.
저렇게 앞뒤 안 보고 달려드니까 맨날 동네에 이상한 소문이 나지. 지가 감옥을 가면 나는 어쩌라고.
내는 약속 지킨다고 그래 애를 썼는데, 어? 자기는? 자기는 딴 남자랑 커피나 마시러 다니고. 참.
하지만 끝내 말하지 못한 속마음을
선재규, 나와.
하루가 지날수록 더 큰 오해를 만들게 되고.
저, 아니, 내가 어째 나왔는지 궁금하지도 않나.
아, 타이밍 너무 지났는데. 이제 와서 지난주에 만난 여자가 누구냐고 물어보면 내 쿨한 이미지 너무 무너지나?
이불을 와 몇 단 널어놨습니까?
아무것도 아니에요.
뭐 할 말 있습니까?
아니 뭐 지난 주말엔 뭘 하셨나 해서.
한겨레 교복도 빨고 양지 핏물빼가 장조림도 좀 졸이고.
그러셨어요?
죽어도 지 입으로는 말 안 하네.
근데 보미 씨 요새 좀 변한 거 압니까? 말투는 냉동창고 맹기로 싸늘하고 표정은 요래조래 삐뚤빼뚤. 내가 알던 보미 씨가 맞나 싶습니다.
결국 오해로 빚은 서운한 감정은 폭발하게 되는데,
변한 게 누군데? 나는요, 적어도 선재규 씨가 자기가 한 말은 지키고 사는 사람인 줄 알았거든요?
아, 무슨 말을 그래 섭섭하게. 내 보미 씨 때문에 기미에 색소 침착에 새벽마다 옴마니 반메옴 아멘 아멘.
뭔 소리야.
보미 씨랑 한 의리 지킨다고 쎄가 빠지는 사람한테.
의리? 내가 선재규 씨한테 의리 지키는 사람이에요?
아, 이야기가 와 그래 갑니까? 내 말은 그만큼 힘이 된다 뭐 그런.
그렇게 힘들면 깨면 되겠네.
두 사람이 함께 맺었던 인연약정까지 깨면서 말이죠.
지금 뭐, 뭐라 했습니까?
선재규 씨가 나 기다리는 거 의리 때문이면 나도 싫어요. 나는요, 내가 바라는 건.
그라입시다. 내, 내는 보미 씨가 싫다는 건 절대로 안 한다고. 아, 보미 씨가 바라는 게 약속을 깨는 거면 막 그래야죠. 그럼 잘 지내시고 하시는 일 나날이 번창하시고.
삐졌네.
보미 씨가 아버진 간다. 어? 잘 지내라. 울지 말고.
이렇게 서로가 서로에게 상처를 주고받은 그날 밤,
내만 좋아했는갑네.
재규는 자신의 석방의 진실을 알게 되는데,
어?
설마 설마 했는데 그 여자랑 뭐가 있긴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저렇게 뒤도 안 돌아보고 가지. 그것도 모르고 나는.
보미의 자동 센서가 달린 무릎은 기본,
아, 와 이러네 진짜 이 아가씨가 진짜로.
어머나, 이게 또 저절로 굽혀져 버렸네.
업무 방해까지 추가되고 싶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는 도어락 전부 일시불.
피와 같은 월급까지 더하며 콘서트표를 얻어주기 위해 엄마에게 부탁까지 했던 재규를 향한 보미의 모습.
여, 여보. 어? 선재규 씨?
와 그랬습니까?
뭐가요?
열쇠집 사장님한테 다 듣고 오는 길입니다.
우리 집에서 생긴 일 시끄러워지는 거 싫어 그런 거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
자기 집에서 생긴 일이라고 누가 그만한 열쇠를 삽니까? 누가 무릎까지 꿇습니까? 누가 콘서트 티켓까지 구해줍니까? 아, 진짜 와 이러는 건데요. 내 없는 데선 그렇게까지 하면서 내 앞에서는 왜 찬바람이 부는 거냐고.
그렇게 두 사람은 앓고 있던 속마음을 꺼내게 되고,
딴 여자 만났잖아. 내가 봤는데 주말에 다른 여자랑 나는 손톱도 못 맞아봤는데 그 여자랑은 커피도 마시고 손도 잡고.
내한테 화난 게 그것 때문이란 말입니까?
믿어보려놓고 어떻게 이틀도 못 가서 딴 여자랑.
그렇게 재규는 보미와의 약속을 지키지 못하게 되는데,
보미 씨 말이 다 맞습니다.
어?
이 선재규는 한 입으로 두말하는 놈이고 덩치값도 못하는 놈이고 지성이고 교양이고 품이고 인내심이고 싹 다 바닥인 그런 놈입니다. 미안합니다. 못 기다려서.
보미에게 걸었던 이 년 약정을 깨고 그에 상응하는 위약금을 지급하면서 말이죠.
추운 겨울 지나가도
눈 풀린 거 보소.
난 너 없는 이 시간 속에 추억.
니는 전교 일 등이라는 놈이 대가리가 그리 안 굴러가나. 통행료를 내라고. 아이씨, 누군데?
손재규? 이거 줘봐라. 그거 주아라. 어, 주라. 야들아, 임마 최 주인은 내가 육아 선생님으로 모시는 분이다. 앞으로 해청구에서 임마 건들라면 내 먼저 치고 가래. 알았지?
아, 알, 알았다.
공조?
너는 나를 지켜주고 나는 너를 가르쳐준다.
필요 없다. 낸 대학 안 간다. 내한테 돈 생기면 한결이 입에 분유 한 숟갈을 더 넣어줄 기다.
등록금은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네가?
읽을 시간이 없으면 들어. 가난한 내가 아름다운 나타샤를 사랑해서.
감사합니다. 고몽이었습니다.